안녕하세요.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무지개 다육입니다. 무지개 다육 대표님께서 이렇게 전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먼저 몇 마디 하겠습니다. 지난번 국민이 영상 2,000원 하는 아이들을 주문을 많이 해주셨대요. 그래서 지금 택배 작업이 계속 지연되고 있다고 합니다. 작업을 빨리 해서 주문하신 분들 이렇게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기다리시는 분들 조금만 양해해달라고 하시네요. 오늘은 세트 보여드릴게요. 1번 모둠 세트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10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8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 다 분 포함가입니다. 자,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여기는 아란타라고 합니다. 아란타에 여기 밥 좀 보세요. 이렇게 풍성해요. 앞뒤로. 오, 진짜 여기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렇게 풍성합니다. 아란타 들어가 있고요. 몬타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몬타나. 자, 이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아보카도 크림, 요 수형 좀 보세요. 자, 요렇게 다 피멍으로 아주 예쁘게 물들었어요. 자, 아보카도 크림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자, 프리티인가요? 자, 이름이 없어요. 월동자 들어가 있습니다. 올리카타 카바나 들어가 있어요. 자, 목대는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도테랑 들어가 있습니다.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어요. 누다 들어가 있어요. 아주 빨갛게 이렇게 물들었고요. 화분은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누다입니다. 뉴브라입니다. 뉴브라. 어우, 이거 너무 빨갛고 예쁘죠? 자, 요런 아주 고급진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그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 모둠 세트 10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8만원입니다. 2번 전체 모습입니다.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청옥입니다. 청옥이 아주 초록초록한데 이 아이가 이렇게 묵어가지고 자, 이렇게 예쁜 색을 하고 있네요. 라울 들어가 있어요. 라울 수형 이렇게 예뻐요. 자, 라울이 들어가 있고요. 방울복랑 들어가 있습니다. 방울복랑 퍼플 딜라이트 들어가 있어요. 자, 수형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캘리포니아 선셋 들어가 있어요. 수형은 이렇게 예뻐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자, 이름이 없어요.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네요. 이 아이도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이름은 모르겠어요. 자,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야곱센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곱소니. 야곱손이래요. 이렇게 자, 수형이 예뻐요. 바이솔 들어가 있고요. 바이솔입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예쁜 화분이에요.
문스톤 들어가 있습니다. 문스톤. 여기는 오팔리나 들어가 있고요. 오팔리나. 여기는 자, 이름이 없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자, 2번입니다. 12종이고요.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3번 가겠습니다. 3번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 화분 포함가고요. 분체 배송을 합니다. 문스톤이에요. 자, 방울방울 예쁘죠? 자, 목대는 이렇게 튼실해요. 자, 이렇게 생긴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8000대 철화입니다. 자, 오래 묵어서 색감이 이렇게 살구색을 하고 있어요. 부용 들어가 있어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 부용이 목대도 이렇게 건강해요. 방울복랑 들어가 있어요. 오리온 들어가 있습니다. 오리온. 요 화분 진짜 예쁘죠? 오리온입니다. 여기는 토리 렌사인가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와, 흑색을 하고 있네요. 치설송이 들어가 있고요. 화분은 이런 화분이에요. 엘샤 들어가 있어요. 어우, 진짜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아주 빨갛게 물들었네요. 자라고사 들어가 있습니다. 요 손톱 끝 좀 보세요. 레몬 노즈 들어가 있어요. 레몬 노즈. 자, 이렇게 예쁜 아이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라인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긴 철화고요. 이런데 쌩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스톤킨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3번 세트 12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4번 모듬 세트 가겠습니다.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다 푼 포함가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우주목입니다. 자, 우주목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성을려 들어가 있어요. 성을려입니다. 성을려. 여기는 괴마옥 들어가 있어요. 자, 괴마옥 양쪽으로 이렇게 삥삥 자구를 많이 달았네요. 라우입니다. 아주 뽀얗게 분을 입고 있어요. 자, 복주머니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블루 서프라이즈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물이 들었네요. 홍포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화금입니다. 대화금. 요 화분 진짜 예쁘죠? 와, 여기 있는 아이는 폴리린지아나 들어가 있어요. 폴리린지아나. 이렇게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네요. 모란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모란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모닝듀 들어가 있고요.
오팔리나 들어가 있습니다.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가도 달고 있네요. 청금장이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4번입니다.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5번 세트 가겠습니다. 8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자, 이 아이 55만원이래요. 자, 55만원 모둠 세트. 여기 있는 아이들은 뽑아서 실물만 배송을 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아주 고급 창들은 여기에 다 들어가 있어요. 환엽 스텔라 들어가 있어요. 와, 스텔라 여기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크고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엄청 커요. 완전 대품이에요. 이렇게. 지금 요거 자가 17cm 되거든요. 근데 17cm 이상 합니다. 환엽 스텔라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쪼꼬 맑은 간츠. 쪼꼬 맑은 간츠. 요거 14cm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요거 와우, 사이즈가 11cm 이상이에요. 자, 여기는 주성 제이드 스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손톱 끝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죠? 여기는 5번이에요. 8종이 들어가 있고요. 55만원입니다. 와우, 고급 창들은 다 들어가 있어요. 마리아 들어가 있어요. 이 아이 마리아. 자, 마리아 얼굴이 이렇게 크고요. 아가들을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달았어요. 너무 예뻐요. 아가들도 이렇게 사이즈가 좋아요. 자, 여기 14cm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 얼굴 하나만도 12cm 해요. 12cm. 이쪽에 환엽 주피터 들어가 있어요. 자, 주피터. 이것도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자, 여기 너무 예쁘죠? 여기 어머나 요거. 자, 요거는 잠시 여기다 내려놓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워낙에 많아가지고. 자, 요거 자, 사이즈 볼게요. 14cm 이상 합니다. 14cm. 자, 환엽 주피터 들어가 있고요. 원종 에버니 슈퍼 클론입니다. 완전 대품이에요. 여기. 어우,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요거. 자, 17cm 자가 모자랍니다. 자, 이 아이 원종 에버니 슈퍼 클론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에 있는 아이는 인디안 바손입니다. 요 인디안 바손 사이즈가 이렇게 큰 거 요거 하나만 더 진짜 가격 꽤 나가는 아이예요. 자, 뽑아서 실물 배송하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볼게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쪽에 여기는 골드 젤리, 이 아이는 선물이라고 써주셨네요. 자, 골드 젤리. 자, 선물도 이렇게 고급진 아이를 써주셨어요. 5번입니다. 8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55만원입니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초코 맑은 간츠. 자, 환엽 스텔라.
요 환엽 주피터. 자, 여기 있는 아이는 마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원종 슈퍼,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인디안 바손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5번입니다. 55만원에 올려드릴게요. 6번 세트입니다. 전체 모습이에요. 자, 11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입니다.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분체 배송을 하는 아이들이에요. 사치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사치철화. 우주먹이 들어가 있고요. 아주 목대 튼실한 아이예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근데 목대는 이렇게 건강한 아이예요. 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방울복랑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갛게 물든 누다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에 이름이 없어요. 이렇게 얼굴이 많은 아이들이 들어가 있어요. 신동 들어가 있어요. 자, 신동 요 꽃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리틀잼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레온나이트 들어가 있어요. 여기 블루엘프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6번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는 세트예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립니다. 와, 이쪽에는 7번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자, 원종 복랑 금 들어가 있어요. 자, 사각분에 심어져 있고요. 잎장 끝에 이렇게 라인을 예쁘게 그렸네요. 잎수도 굉장히 많아요. 이 아이 들어가 있고요. 파랑새 들어가 있습니다. 파랑새 노란 화분이에요. 여기는 까라솔이라고 쓰여 있네요. 자, 작은 콩분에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녹기란 들어가 있습니다. 피치스 앤크림이 들어가 있어요. 핑크 샴페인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빨갛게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부용이 들어가 있어요. 자, 보송보송하게 생긴 아주 예쁜 부용이 들어가 있고요. 라울 들어가 있습니다. 자주색 화분이에요. 수형은 이렇게 건강해요. 러우철화 들어가 있습니다. 자, 목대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는 고스티입니다. 고스티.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보라색 화분에 심어져 있네요. 흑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7번입니다. 11종이고요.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들은 8번입니다. 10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가격 6만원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살구미인 들어가 있어요. 살구미인. 색감 너무 예쁘죠? 자, 핑크색으로 물든 아이, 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마자린입니다. 자, 마자린이 사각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네요. 자, 노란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오비리데 들어가 있어요. 오비리데 잎장이 통통하게 생겼습니다.
일본 라즈베리 들어가 있어요. 자, 화분은 이렇게 생긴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이 아이 사이즈가 이렇게 생긴 화분이에요. 자, 여기 8cm 되는 그런 일본 라즈베리입니다. 자, 스틸 철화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스틸 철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와, 여기 있는 아이도 이름이 없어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자, 화분은 자, 요런 화분입니다. 자, 축전이 들어가 있고요. 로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8번 세트예요. 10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는 9번 세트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9만원에 올려드릴게요. 11종이 들어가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이 아이는 이름이 아닌가 봐요. 요런 창이 들어가 있어요. 자, 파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와, 이 아이는 누군가요? 라탐입니다. 라탐 들어가 있어요. 자, 얼굴이 이렇게 삼두합니다. 여기에 있는 요 귀요미는 이름이 없어요. 근데 목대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에툴리스 들어가 있어요. 자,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에툴리스가 이렇게 건강합니다. 와, 여기에 있는 이 아이는 뭐죠? 알베오가스인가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갔어요. 이 얼굴 좀 보세요. 굉장히 커요. 와, 웬일이야. 이거 사이즈 한번 볼게요. 이렇게 14cm 합니다. 14cm 하는 자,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한스 에보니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렇게 자, 고급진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노랗게 물이 들었네요. 한스 에보니. 천대전송 들어가 있고요. 천대전송. 자, 사이즈가 이렇게 생겼어요. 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먼로. 아주 오렌지빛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죠. 먼로입니다. 와, 여기 있는 아이도 사각분에 심어져 있는데 이 아이도 이름이 없어요. 자, 사이즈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라울 들어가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자, 라울입니다. 와, 라울이 들어가 있고요. 치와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름이 없어요. 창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요런 화분이에요. 이렇게 8cm 되는 사이즈입니다. 9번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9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10번 모둠 세트 가겠습니다. 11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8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여기 색감 진짜 예쁜데요. 자, 11종이 들어가 있어요. 8만원입니다. 자, 여기 레몬베리예요. 레몬베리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색깔 물들어가지고 진짜 예쁘죠. 얼굴 두수가 굉장히 많아요. 적기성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는 프리티인가요? 프리티 들어가 있어요. 빨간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자, 홍화장 들어가 있습니다. 홍화장. 홍화장 물들면 아주 예쁜 아이죠. 프랭크 들어가 있어요. 자, 이런 사각분입니다. 레티지아 들어가 있어요. 아주 빨갛게 물이 든 아이. 너무 예뻐요. 오렌지 에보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렌지 에보니. 노랗게 물이 들었네요. 진짜 예쁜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10cm 이상 하는 아이예요. 살구 미인 금이 들어가 있고요. 와, 여기는 연봉 들어가 있어요. 연봉 이렇게 피멍이 들어가지고 자, 물이 들었네요. 자, 연봉이고요. 여기는 크리스 에보니 금이래요. 이 아이는 크리스 에보니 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자, 화분도 이렇게 예쁜 고급진 화분이에요. 여기는 컨트리라고 합니다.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뻐요. 이렇게 해서 10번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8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11번 세트입니다. 7종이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 자, 라울입니다. 라울 대품이에요. 이렇게 큰 라울이 들어가 있어요. 화분은 이런 화분이에요. 아주 둥근 화분인데 굉장히 커요. 여기 그래도 사이즈 한번 비교해 보시라고 이렇게 17cm 잡니다. 요거. 자, 모자라요. 자가. 요 아이 들어가 있고요. 시에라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몽슈슈 들어가 있어요. 아, 몽슈슈 물들면 진짜 예쁜 아이죠. 얼굴이 이렇게 많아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철화인데 이름이 없어요. 자, 이렇게 생긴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름은 없는 아이입니다. 자, 사이즈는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화분이 예쁘죠? 양노 군생입니다. 자, 군생이래요, 이 아이. 자, 얼굴이 이렇게 사도군생이에요. 흰토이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생긴 아이. 요거 생장점에 나오는 요거 너무 예쁘죠? 여기 라즈베리 아이스 들어가 있어요. 얼굴이 자, 둘, 넷, 여섯, 7두입니다. 여기 11번 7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12번입니다. 전체 모습이에요. 자, 12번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동금이 들어가 있네요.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동금이에요, 이 아이. 이 아이 동금 사이즈는 이렇게 9cm 되는 아이입니다. 레인드랍 들어가 있어요. 아주 돌기가 아주 여기 잎에 다 이렇게 다닥다닥 붙었네요. 우주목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 기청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청금. 여기 러우 철화가 들어가 있고요. 하월시아 들어가 있습니다. 하월시아. 여기는 익스펙트 철화 들어가 있어요. 자, 부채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여기는 홍미인입니다. 홍미인 목대가 이렇게 건강해요. 여기는 샐러드볼 철화입니다. 샐러드볼 철화. 자, 기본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 아이는 러우 들어가 있고요. 자, 러우도 여기 자, 7cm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후레뉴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동글동글하고 예뻐요. 화이트 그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2번입니다. 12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만원에 올려드릴게요. 와, 이쪽에 있는 아이는 전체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은 13번이에요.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보여드릴게요. 와, 여기 이름, 자, 이름이 누구죠? 이 아이는? 자, 할로윈이라고 합니다. 할로윈. 얼굴이 이렇게 많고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이거 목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생겼어요. 아우, 진짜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자, 홍미인 들어가 있고요. 자, 깊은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홍미인입니다. 염자 들어가 있습니다. 염자 목대가 이렇게 생겼어요. 얼굴은. 이거 새로 나오는 요 잎장 보세요. 너무 예쁘죠? 오팔리나 들어가 있습니다. 사각분에 심어져 있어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해요. 레드온 비치, 레드온 비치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자, 오렌지빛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여기 귀요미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 이 아이는 이름 없습니다. 여기는 레이첼 철화, 레이첼 철화라고 합니다. 자주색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이 아이도 사이즈가 좋아요. 이렇게 되는 사이즈예요. 라즈베리 아이스 들어가 있습니다. 얼굴이 굉장히 많죠. 자, 얼굴. 자, 두수가 이렇게 많아요. 양쪽으로 얼굴을 다 달고 있네요. 여기 있는 아이는 이름이 없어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자, 여기 있는 아이도 자, 이름은 없습니다. 이런 아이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13번입니다. 11종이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만원에 올려드릴게요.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